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앞으로 셉스의 꿈쟁이 라디오를 진행하게 될 꿈쟁이 신요섭 목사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여러분의 얼굴을 직접 볼 수 없는 요즘 어떻게 여러분을 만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새로운 시도를 한번 해보기로 했어요. 어, 요즘은 대부분 영상을 찍고 편집해서 활용을 많이 하는 시대이죠. 교회 온라인 예배도 그렇고요. 음, 그런데 저는 이런 시대의 분위기를 역행하면서 또한 라디오만의 감성을 활용하여서 여러분에게 마음을 나누고 싶습니다. 어, 저 어릴 때만 해도 라디오 많이 들었었거든요. 좋아하는 노래가 혹시 라디오에 나오면 공테이프 준비했다가 녹음하기도 하고요. 뭐 실제 라디오처럼 뭔가 주파수를 맞춰서 들은, 듣는 것은 아니지만요. 제가 녹음한 이, 어, 파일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교제하고 싶습니다. 아무튼 어, 많이 어설프고 부족하겠지만 앞으로 이런저런 시도를 해보며 여러분이 한우리 청년부에 대한 관심과 애정, 신앙과 믿음에 대한 부분이 소홀해지지 않도록 돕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호응과 참여가 앞으로 이 프로젝트가 계속 되느냐 아니면 단타로 끝나느냐를 결정짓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시고 여러분 출퇴근길에 마음 편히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분들 참여해 주실 수 있는 부분들 혹은 여러분들 격려해 주시고 또 의견 주실 수 있는 부분들 적극적으로 저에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코너는 메시지라는 시간입니다. 어, 아직까지 매일 큐티하는 게 어려운 분들이 아마 우리 청년부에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일은 아니지만 이렇게 일주일에 한두 번 라디오 녹음 파일을 여러분에게 보내드리면서 그날의 큐티인 본문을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 번역으로 읽어드리려고 해요. 조금 더 본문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그리고 담임 목사님의 목회 서신 또한 직접 읽으라고 하면 어, 귀찮아서 안 읽는 분들이 많으니까 제가 저의 감미로운 목소리로 쭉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귀를 열고 잘 들으시면 되고요. 한번 곰곰이 묵상하면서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메시지 본문 에스겔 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나는 그분이 큰 소리로 외치는 소리를 들었다. 사형 집행인들아 오너라. 너희 살인병기들을 들고 오너라. 그러자 여섯 사람이 북쪽으로 향하는 윗문 길로 내려왔는데 각자 자신의 살인병기를 들고 있었다. 그들 사이로 모시옷을 입은 한 사람이 있었는데 어깨에 필묵통을 메고 있었다.
그들이 들어와 청동 제단 옆에 섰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영광이 그때까지 머물던 그룹 천사들 위로 떠올라 성전 문지방으로 자리를 옮겨갔다. 그분이 모시옷을 입고 필묵통을 맨 사람을 부르셨다. 예루살렘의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그곳에서 일어나는 역겨운 짓들 때문에 괴로워하는 모든 사람의 이마에 표를 해놓아라. 나는 그분이 사형 집행인들에게 연이어 하시는 말씀을 들었다. 너희는 저 사람의 뒤를 따라 도성을 다니면서 죽여라. 누구도 불쌍히 여기거나 가엽게 여기지 마라. 노인과 여자들도 죽이고 젊은이들도 죽이고 엄마와 아이들도 죽여라. 그러나 이마에 표가 있는 사람은 손대서는 안 된다. 내 성전에서부터 일을 시작하여라. 그들은 성전 앞에 있는 지도자들부터 죽이기 시작했다. 그분이 사형 집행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성전을 더럽혀라. 시체들로 뒤덮어라. 그리고 밖으로 나가 살육을 계속하여라. 그들은 밖으로 나가 도성을 쳤다. 대학살이 진행되는 동안 나는 홀로 남겨졌다. 나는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기도했다. 오 주 나의 하나님, 예루살렘에 이렇듯 주의 진노를 쏟아부으셔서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다 죽이실 작정입니까? 그분이 말씀하셨다. 이스라엘과 유다의 죄악이 참으로 크다. 땅이 온통 살인천지고 도성이 불법으로 가득하다. 모두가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보시지 않는다고 말한다. 그것이 무슨 말이냐? 나는 똑똑히 보고 있다. 나는 그들 누구도 불쌍히 여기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자기 죄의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바로 그때 모시옷을 입고 필묵통을 메고 있던 사람이 돌아와서 보고했다. 주께서 이르신 대로 다 행했습니다. 아멘. 네, 지금부터는 목회서신 팔십오 탄식하며 우는 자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천구백팔십 년대 말부터 한국 사회를 뒤흔들던 시한부 종말론자들이 휴거를 외치던 날입니다. 당시 교육 전도사로 섬기며 정말 시월 이십팔일에 휴거가 일어나느냐는 질문을 자주 받았습니다. 그때마다 예수님도 모른다고 하신 재림일시를 자기들은 안다고 하는 불법한 이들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절대로 시월 이십팔일에는 오시지 않을 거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그렇게 세기말을 뒤엎었던 시한부 종말론이 사라지자 조건부 종말론이 이어졌습니다. 더 이상 재림의 일시를 내세우지 않지만 어떤 조건이 충족되면 종말이 온다고 주장합니다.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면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전통적인 주장에서부터 Back to the 예루살렘을 외치며 예루살렘의 제삼 성전이 세워지면 천년 왕국이 도래한다. 십사만 사천이 차면 재림과 함께 신천지가 전 세계를 다스리는 때가 온다는 주장까지 다양합니다. 시한부 종말론이나 조건부 종말론을 외치는 이들이 내세우는 종말의 증거 가운데 하나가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팔 절에 나오는 짐승의 표 육육육입니다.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매매하지 못하게 한다는 구절을 근거로 과거에는 육육육 짐승의 표를 바코드라고 주장했고 최근에는 베리칩을 이야기하곤 합니다. 그러나 이런 주장은 조금의 신학적인 소양만 갖췄어도 쉽게 분별할 수 있는 거짓입니다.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라 요한계시록을 읽으면 짐승의 표를 받고 짐승에게 경배하는 무리는 바벨론과 음녀로 상징되는 로마 황제 숭배자들입니다. 로마 황제를 의지함으로 부와 권세를 누리며 살아가는 이들이 짐승의 수 육육육을 표로 받은 사람들입니다. 반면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 나오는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는 십사만 사천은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성도들입니다. 황제 숭배를 거절하고 인내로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킨 이들이 어린 양의 이름을 쓴 사람들입니다. 짐승의 표나 어린 양의 이름은 육체적이고 기계적인 어떤 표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마에 받은 표와 이름은 어떤 무리에 속했는지를 알려주고 영적 정체성을 보여주는 상징일 뿐입니다. 그날 에스겔은 성전을 관할하는 사람들에게 죽이는 무기를 들고 나오라는 하나님의 큰 소리를 듣습니다. 하나님은 그들 중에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에게 예루살렘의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고 하십니다. 긍휼 없는 하나님의 심판이 집행되는 날 이마에 표가 있는 사람들은 보호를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진행되는 때에 홀로 남겨진 선지자 에스겔은 엎드려 부르짖었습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는 예루살렘에 주의 노여움을 퍼부으셔서 이스라엘의 남은 사람을 모두 죽이려 하십니까? 그러나 마지막 중보기도로 엎드린 선지자의 부르짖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진노는 돌이켜지지 않았습니다. 죄악이 심히 중하고 피가 가득하며 불법이 가득 찬 땅은 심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먹그릇을 찬 사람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이마에 표를 그렸습니다.
그날 이마에 표를 받은 사람은 가증한 일로 인하여 탄식하며 우는 사람들입니다. 죄악이 가득한 땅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울어도 달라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떤 유용성도 찾을 수 없지만 그들은 탄식하며 울었습니다. 선지자의 중보기도 또한 아무 소용없는 짓이었습니다. 아무리 부르짖어도 하나님의 심판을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선지자의 애절한 중보기도는 안쓰러움만 더할 뿐 어떤 유용한 결과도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선지자는 부르짖었습니다. 현대성을 대표하는 가치가 유용성입니다. 모든 판단과 행동의 중요한 기준이 유용성입니다. 유용성이 떨어지는 일에 시간과 물질을 들이는 것은 비효율적일 뿐 아니라 어리석은 것입니다. 유용성의 현대성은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그대로 스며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묻기보다 얼마나 유용한가를 먼저 묻습니다. 유용성이 떨어진다고 여겨지면 하나님의 마음과 상관없이 과감하게 구조조정하려 합니다. 유용성이 우선되는 분위기에서 가장 비효율적인 행위로 비치는 것이 기도, 특히 탄식하며 우는 중보기도입니다. 공동체를 위한 눈물의 중보기도는 거대한 죄악과 진노의 흐름을 바꾸기에는 너무나 무력해 보입니다. 그래서 누군가 지금은 공동체를 위해 기도해야 할 때라고 말을 하면 태평하게 기도나 하고 있을 때냐는 수군거림을 거침없이 쏟아내기도 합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세상에서 가장 무력해 보이던 십자가가 가장 강력한 능력입니다. 아무런 유용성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온 세상을 웃게 하는 구원의 능력입니다. 유용성보다 앞서는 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가장 유용성 있는 삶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순종하는 삶입니다. 오늘도 먼저 결과를 따지지 말고 시대와 교회의 두려움을 붙들고 탄식하며 우는 성도가 됩시다. 목회서신 팔십오 에스겔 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오일 화요일 아침 권종열 목사. 사진 설명. 프랑스의 작가 앙리 마티스의 천구백오십일 년 작품 십자가. 너무나 가늘고 여린 십자가의 예수님을 보십시오. 십자가가 웃음거리일 때 잔혹한 형틀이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뀌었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은 따스한 평안을 선사하는 웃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두 번째 코너 바로 인생 찬양인데요. 어, 코로나로 우울감도 상승하고 현장 예배에서처럼 직접 소리내서 찬양을 부르기 쉽지 않지만 어, 그래도 여러분은 어떤 찬양을 통해 하나님과의 친밀감을 경험하는지 궁금합니다. 아, 그래서 이 코너를 생각해보게 됐는데요. 여러분의 인생에 가장 의미 있는 찬양 혹은 요즘 여러분이 즐겨 듣거나 부르고 있는 찬양이 있다면 저에게 사연을 좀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찬양이 여러분의 인생 찬양인지와 그 이유를 알려주시면 다음번 저의 꿈쟁이 라디오에서 한번 소개하고 함께 그 찬양을 어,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요. 어, 저의 인생 찬양 중 한 곡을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의 인생 찬양은 어, 꿈이 있는 자유의 소원이라는 찬양입니다. 어, 이십 대 초반 시절 인생의 의미를 고민하던 그때 만나게 하신 이 찬양이 저의 평생의 신앙 고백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 찬양을 접한 이후 한홍재 목사님과 꿈이 있는 자유의 찬양을 좋아하게 되었는데요. 꿈이 있는 자유 사집에 있는 행복한 낙이라는 찬양도 제가 참 좋아, 좋아하는 찬양인데 한번 들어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어, 그러면 이제 꿈이 있는 자유의 소원 함께 듣겠습니다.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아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사랑하는 한우리 청년 여러분, 오늘 셉스의 꿈쟁이 라디오 잘 들으셨나요? 어, 핵노잼이라 앞부분 듣고 꺼버린 분들이 많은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음, 너무 긴 시간은 녹음하지 않으면서 재밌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하고 있는데 처음이라 부족한 점이 많이 있네요. 부디 여러분들이 재미와 신앙적 의미 모두 얻을 수 있는 꿈쟁이 라디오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사연과 꿈쟁이 라디오를 위한 의견들 많이 많이 보내주시고요. 저는 가능하다면 이번 주 중에 또 한 번 여러분을 찾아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셉스의 꿈쟁이 라디오 디제이 신요섭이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